자, 여러분, 전설 풀 장비, 전설 장신구 풀, 그것도 다 공격 관련, 치명타 삼 셋, 공격력 이 셋, 치명장신구 이 셋, 적에게 주는 피해, 피해 장신구 일 셋, 이렇게 해가지고 풀 장비, 풀 전설을 완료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만들면 기분이 되게 좋아야 할 것 같은데, 아, 기분이 참 좋으면서도 착잡하고 조금 그렇습니다. 아, 이게 뭐죠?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됐어요. 메인탱에 전설 장신구 한 개, 전설 아이템 세 개 착용하고 있고, 힐러한테 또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고요. 네 개, 얘도 이렇게 세 개, 무기 하나, 그 다음에 투구 신발 이렇게 있네요. 뭔가 전설이 되게 많으니까 보고 있으면은 참 복잡 미묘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만든 세인 공격력이 칠천이백이십육 이렇게 되었어요. 레벨은 현재 사십입니다. 일단은 제가 현재 가장 좋아하는 일러스트인 세인한테 이렇게 달아줬네요. 빨리 점플 세인하고 점플 코제트 먹어가지고 이것들 그대로 달아주고 싶어요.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엄청 셀 것 같은데. 아, 이게 참, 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아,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말씀드리자면 이거 장신구 세 개 있잖아요. 이거는 과금을 지른 겁니다. 장신구 패키지가 삼십사 렙, 삼십육 렙, 삼십팔 렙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들 다 구매를 해줬고, 나머지는 레이드 역시 과금, 방치형에서 하나 이렇게 먹은 거예요. 겁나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총 과금액은 백이십이만 원이 됐네요. 제가 용비불패 M이라는 게임에 육십만 원을 쓰고 진짜 진성 후구인 걸 인증했거든요. 그런 만게임에 육십만 원 쓰다니. 그리고 난 다음에 결정한 게 있습니다. 과금 쉽게 하지 않겠다. 그리고 세븐나이츠 투를 시작을 했는데 맨 처음에는 그 각오가 지켜지는가 했습니다. 그냥 매일 장비 이것들 다 구매를 하고 시나리오 달성 구매하고 전설 영웅권 구매하고 계정 레벨 프리미엄 패스 이거 구매하고 이 정도 해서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팝업 패키지가 계속 뜨고 이것들 중에 절대 못 참을 만한 것들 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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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르다 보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되었습니다. 가방 이것도 다 질렀습니다. 아, 빠진 게 있습니다. 가방 이것들 다 질렀거든요. 백이십칠만 원이 됐네. 야, 이거 뭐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도 이거는 진짜 지를까 말까 고민하실 거예요. 삼십사 렙에 전설 귀걸이가 나오고 전설 장비 재료가 오만 오천 원으로 나오고 삼십육 렙에 전설 목걸이 패키지가 십만 구천 원으로 나오고 영혼석 팔십오 개가 이렇게 나오고 전설 장비 이런 것들이 완제로 나오고 이것도 제로인데 제작할 수 있으니까 완제나 다름없죠. 완제가 오만 오천 원 질러야죠. 마지막에 지금 현재 계정 레벨 삼십팔 찍으면서 전설 반지 패키지까지. 와, 기분 좋다. 자, 여러분들 따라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된 이상 세븐나이츠 투 진짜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유용한 공략 영상, 꿀팁 이런 것들 많이 올리고 대리 컨텐츠, 대리 뽑기 이런 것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영상 시청, 생방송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벌써 이 주 동안에 이 정도 썼으면은 제 성격상 앞으로 좀 더 쓸 것 같기도 한데, 아, 진짜 참아야 되거든요. 전설 펫도 뽑아야 되고, 아, 전설 세인, 전설 코제트 이런 것도 가지고 싶은데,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놈의 넷마블 과금은.